아, 너무 안 좋다.
오씨, 야야야야야야, 씨.
아이고, 조졌네.
이렇게 녹는다고?
아, 나 죽었니?
어, 저 죽었어. 뺄게,
아니야.
아,
뺄게, 일단.
아.
아, 렉이 너무 심해.
나만 죽었어.
존나 짱나네.
아, 뒤로 빼, 뒤로 빼.
아, 개짱난다, 진짜.
10초?
아, 씨발.
아, 10초.
진짜 왜 하필.
비킬, 비킬. 뒷라인 비킬.
아이고. 들어갈게.
퍼마 없어.
하나, 둘, 셋. 커버 없어?
퍼마 아까 살리는 데 썼어.
나이스.
이제 퍼마 온.
어우, 나 녹는다, 씨발. 나이스.
나 죽었다.
죽었어? H가 힐러거든, 여기?
음.
우리 아직,
비킬, 비킬, 비킬.
어, 5초, 7초. 한 번 더 들어간다. 3, 2, 1, 힐러.
퍼마 5초. 들어가면 돼.
아, 뭐야. 아, 야, 렉이, 씨발.
퍼마 못 썼다.
H 힐러거든, H healer?
비킬, 비킬, 비킬. 뒷라인 비킬, 902 비킬.
아, 이거 뭔가 싸움 이상해진다.
더블이 컷.
H. 아이고, 이거 너무 끊겨.
아, 도망가야겠다.
비킬. 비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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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02 비킬. 희찬이랑 좀 붙어줘, 같이.
아, 저기 H도 개핀데. 어, 그나저나, 야, 씨. 이 너무 끊겨가지고. 나이스.
홀 좀.
나이스. 2, 2 개피. 9, 나이스. 2 하나 컷.
나 그냥 하나 잡고 죽었어.
비킬, 비킬.
A 피킬. 어, 핑이, 씨방, 왜 이래. 이거 하나 잡을게. 오, 이겼다. 저거 H, H. 시체 먹으면서 레브.
어. 뒤에 거 털렸어.
아이, 먹자. 이제 시체부터 먹자. 이겼어.
희찬이 거,
아, 그걸? 아니, 내가 이거 콜 해주고 싶은데, 나 계속 멈춰 있어. 그게. 멈춰서 콜을 못 하겠어.
희찬이 거 옷 다 터졌고, 제가 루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어.
우리 몇 명 살았어?
이렇게 살았어. 4명 살았어.
4명?
어.
아, 이게 이따 내 화면 보면 알겠지만,